올바킹 해줘봐 이 바이킹 해줘봐. 발로 해도 그것보다 잘하겠다. 방스장 자바칩 방스장 자판기 오늘 같이 더운 날 덕분에 시원해. 테노스 손 얻어 테노스 고자다. 이러다가 거미줄 치겠어. 어어 바보징 오징어 왜 이리 못생긴 너와 결혼해 귀신 재수씨에게 차렷 경례. 바이킹 오징어 테노스 방스장 하나 둘 셋 넷이 모여 무서울 게 없지. 뭐 하나 겹치는 게 없는 그들은 그들이 모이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 몰라. 바이킹은 오늘 누구를 만났을까? 오늘도 오징어 전화를 피했을까? 박오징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해. 바이킹과 싸워 이길 때까지 싸워. 방스장 자바칩 자판기에서 뽑은 자바칩을 테노스에게 건네준다. 테노스 싸움 구경이 재미없나봐. 손가락에 튕기며 이 싸움이 마무리. 바이킹 오징어 테노스 방스장 하나 둘 셋 넷이 모여 무서울 게 없지. 뭐 하나 겹치는 게 없는 그들은 그들이 모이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 몰라. 바이킹 오징어 테노스 방스장 하나 둘 셋 넷이 모여 무서울 게 없지. 그들 대체 어떻게 만나게 됐을까? 이상하고 이상한 이상하고 이상해.